아, 편집 너무 힘들다. 제작자! 왜 우리 영상에 안 지켜주는 거야? 맞아, 이! 맞아, 이 영가탱이야! 우린 언제 리뷰 할 거예요? 도대체 우리 언제 리뷰하는 거냐고! 지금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. 우리가 있어야지 조회수가 나와. 조회수가 나왔는데 왜 우리한테 안 하는 건데? 예? 안 되겠다. 얘들아, 불러. 하늘의 김은수 망해라. 하늘의 김은수 망해라. 하늘의 김은수 망해라. 잠깐 잠깐 얘들아. 지금 안 나온 얘들 때문에 쟤, 쟤네들 봐봐요. 가짜 사나이 이 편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리고 저는 왜 안 나오는 거죠? 도대체 왜? 그럼 다른 얘들은 어디 있을까요? 얘들아 지금이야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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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습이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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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덕 보덕 보덕! 와! 카메라 공격! 어! 어! 아이고! 어, 다음 뭐야? 뜨, 어! 아, 파리! 카메라를 감아! 어, 뭐야? 어몽어스! 어몽어스! 어! 가, 어, 뭐야? Thank you! 어! 당신이 안 왔던 게 얼마만인지 알고 있냐고! 헤헤. 나 곧 있으면 유튜브 나온다. 기대해야지. 일 년 후. 아니, 왜 안 나온 거야? 이 편 나온다며요. 왜 안 나온 거예요? 오! 뭐야, 뭔 일이야? 뭔 일이죠? 뭔 일이긴 과거를 본 거죠. 당신 얼마나 우리한테 안 해준 게 많은지 알아? 쟤들을 봐봐요. 쟤들도 원래 영상에 나오려고 했는데 안 나오잖아요. 살려줘.
아니, 얘들아, 진정해. 아니, 얘들아, 잠깐만.
사과하라, 사과하라.
저 왜?
응, 안녕 달님 망해라.
망해라.
리뷰 안 하세요.
왜?
망해라, 망해라, 망해라.
망해라. 계속 얘기하니까.
사과하라, 사과하라.
망해라.
진정할게 생겼냐?
어, 왜요? 아니, 진짜 왜 그런 거예요?
어, 진짜 왜 저래?
너희들 안 되겠어. 씨. 내가 제작자인데 니네들이 나한테 왜 빼줘?
하늘기 구독자 탈퇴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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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퇴하라.
구독자 탈퇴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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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우다. 저 왜 리뷰 안 해요? 조선시기 이.
얘들아, 어떡해 진짜.
얘들아, 이제 어떡해?
내가 어떻게 알아?
어떡하지? 모두 조용히 해.
맞아, 얘들아, 어떡해.
니네 동료를 어떻게 할 수도 있어?
겁이 나. 그렇다고 죽일 수는 없는데 어떡하지?
살려주세요. 저는 아무 죄도 없어요. 뭐 아무 죄도 없어.
살려주세요. 어떡하지? 아.
그 말은 안 쓰려고 했는데. 고양이들 탈퇴하라! 어, 어, 탈퇴하라! 어, 어! 아! 어, 어, 어. 와, 안 돼! 안 돼, 살려주세요! 아직도 그럴 거야?
탈퇴하라, 탈퇴하라, 왜 얘기해?
탈퇴하라, 탈퇴하라!
사과 안 하냐?
이 녀석들이!
사과하라, 탈퇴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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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하라.
안 하면 빨리 탈퇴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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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올릴까?
응, 안녕 달님 망해라.
알겠어, 영상 올릴게.
예, 사과하라.
예!
우와, 얘기하라, 얘기하라.
예! 영상 올린다!
아, 진짜.